치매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혜택을 모르고 지나치면 환자보다 가족이 먼저 무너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가족은 치매 안 걸리겠지, 아직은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야. 그렇게 생각하며 완전히 남의 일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 가족이 치매 진단을 받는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은 딱 하나였습니다. 왜 미리 알아두지 않았을까? 이 글은 치매 진단을 받은 어머니를 직접 돌보며 제가 실제로 신청하고 받아본 국가 혜택과 그 과정에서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했습니다. 막막했던 순간부터 혜택을 받기까지 제가 실제로 지나온 과정과 그때의 선택들을 담고 있습니다. 치매 진단은 단순히 병 이름 하나가 늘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순간부터 바로 이런 현실이 시작됩니다. 누가 병원에 데려갈까? 누가 하루를 같이 보낼까? 누가 일을 줄이거나 그만둘 것인가? 이 질문 앞에서 대부분의 가족은 말을 잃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제 우리가 알아서 버텨야겠구나. 하지만 아닙니다. 국가는 이미 무료로 제공하는 치매 지원 서비스, 그리고 치매 가족을 위한 국가지자체 지원 제도를 여러 가지로 마련해 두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 모르면 하나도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치매 환자와 보호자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무료 치매 지원 서비스, 국가와 지자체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직은 괜찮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그때 그 영상이 이거였구나 하고 떠오를 날이 옵니다. 치매 국가책임제. 치매 국가책임제는 치매를 개인 가족 문제로 두지 않고 국가가 책임지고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정책은 첫 번째, 전 국민을 위한 치매 의료비 지원입니다. 치매 관련 진료 치료에 건강보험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적용됩니다. 두 번째, 전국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치매 예방, 조기검진, 상담, 돌봄 연계 서비스까지 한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기요양보험 지원 확대입니다. 치매 환자 돌봄을 위한 방문 서비스, 요양시설 입소까지 국가 지원으로 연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자 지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족 상담과 교육, 단기 돌봄 지원까지 보호자가 혼자 버티지 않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오늘은 치매안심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매안심센터란? 치매안심센터는 전국 보건소마다 설치된 공공지원기관입니다.
여기서는 치매 환자와 보호자를 위해 무료 또는 저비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언제 가야 하나요? 만 육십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치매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면 가까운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세요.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것. 일. 무료 또는 저비용 치매 검사. 이. 치매 진단 후 등록 관리. 삼. 가족 상담 및 교육. 사. 치매 환자 쉼터 프로그램. 오. 조호물품 지원. 육. 배회 예방 서비스. 중요한 점은 병원은 치료만 하지만 치매안심센터는 삶을 관리합니다. 일. 돈 안 들고 받을 수 있는 치매 검사 혜택입니다. 기억력 검사, 인지기능 검사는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씨티와 엠알아이 검사는 소득 기준을 충족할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같은 검사라도 경로만 바꾸면 비용이 달라집니다. 치매안심센터를 통해 병원으로 연계가 가장 유리합니다. 이. 매달 체감되는 현금 같은 혜택입니다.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이 있습니다. 치매 약값과 진료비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고 월 최대 약 삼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치매안심센터 등록하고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금액은 크지 않아 보여도 긴 싸움에 꼭 필요한 돈입니다. 삼. 환자도 보호자도 혼자가 아닙니다. 치매 가족을 위한 휴식 지원이 있습니다. 단기 보호 서비스는 가족에게 잠시 쉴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 돌봄 공백은 최소화해줍니다. 가족 상담과 교육을 통해 치매 대응하는 방법과 감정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돕습니다. 치매 환자를 위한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인지 강화, 운동, 회상, 미술 등 활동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또한 증상 단계에 따른 관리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치매는 환자보다 가족이 먼저 지칩니다. 모든 서비스는 치매안심센터에서 한 번에 신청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 치매 돌봄에 꼭 필요한 물품 지원입니다. 성인 기저귀와 방수매트, 위생장갑과 물티슈 등을 지원합니다. 이 물품을 사서 쓰는 가족과 지원받는 가족의 부담은 다릅니다. 오. 가족 멘탈을 지켜주는 제도입니다. 배회와 실종을 예방하기 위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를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치매 인식표도 제공합니다. 또한 경찰과 지자체가 연계되어 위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이루어집니다. 집에 계신 줄 알았는데 안 계세요. 치매 가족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은 바로 이런 때입니다.
실제로 많은 가족들이 치매 진단을 받는 초기에는 이런 제도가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의 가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가족은 평소에 다니시던 병원에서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런 제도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진단 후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해 치매 등록을 했고 치매 치료비 지원도 받았습니다. 당시 지원 금액은 삼만 원까지는 아니었지만 실제로 도움이 되었습니다. 조호 물품으로는 기저귀 일 년치와 그 외 물품을 한꺼번에 받아 사용했는데 어머니께서 대소변 실수가 있어 매우 유용했습니다. 어머니는 거동이 어려워 실종 예방 서비스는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치매 진단 후 필수입니다. 반드시 치매안심센터에 등록하고 치료비와 조호물품 지원을 챙기세요. 치매는 점점 진행되는 병입니다. 치매는 누군가의 잘못도 가족의 실패도 아닙니다. 하지만 정보를 모른 채 그저 버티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행히 국가는 이미 제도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치매를 마주한 가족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장기 요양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막내고모 한 줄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